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아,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날씨가 되게 비가 많이 왔다가 그래도 오늘 나오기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었는데 마침 또 날이 개어서 이 극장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빈틈없는 사이 연출한 이우철이라고 합니다. 감사, 어, 일단 와주신 데 대해서 예, 감사드리고요. <laughs> 어, 좀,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 돌아가셔서 주변 분들에게 많이 추천도 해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하시면 정말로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니 역할의 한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사실 오늘 정말 아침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을 했는데 어, 이렇게 저희 영화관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오후가 되니까 여러분들 맘 편하게 영화 보시라고 날씨가 싹 개지 않았습니까? 이런 뭔가 좋은 분위기를 담아서 영화도 재밌게 보시고 꼭 주변에도 네, 뭐 주말에 평일에 비는 시간에 뭐 할까 고민하는 분 계시다면 저희 영화 꼭 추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경 역의 배우 정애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엄청 크다. <laughs> 저희 우리 무대 인사 배우분들 보러 와주시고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이크 소리가 꽤 큰데요.
어,
<laughs> 아니요. 저, 저희 작년에 그 광주 세트장에서 엄청 크네요. <laughs> 광주 세트.
어, 이은미 씨 같아요. 맨발의 디바. 아니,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여, 여름, 여름 광주 세트장에서 되게 열심히 찍은 작품인데 오늘 보시고요. 괜찮으시면 돌아가셔서 리뷰나 또 주변 분들한테 추천 이런 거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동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김윤성 역할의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일요일 날 이, 오늘 교회들 다들 다녀오셨나요? 예. 아, 저, 저도 뭐 무교지만, 네, 저도 무교입니다. 네. 좀 이따 선물 드릴게요. 교회도 다녀오시고 저희 영화도 보러 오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일요일 잘 마무리하시고 저희 영화 보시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파이팅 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혜주 역을 맡은 신지우입니다. 어, 일요일 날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나가실 때 따뜻한 마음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에스엔에스에 홍보 많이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동원창 역을 맡은 임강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비가 많이 오더니 이제 화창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예, 영화 예, 보시고 나면 더 화창하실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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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 후기, 좋은 후기 많이 좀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어, 힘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네, 아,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빈틈없는 사이에서 이승진 역할을 연기한 이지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앞에서 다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 영화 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돌아가시는 길에 어, 많은 홍보와 또 주변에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사인 포스터랑 그 원작 도서를 좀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배우분께서 직접, 네.
뭐라고요?
감독님 잘생겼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제가 날씨가 좋아지니까 미쳐갖고. 어, <laughs> 어, 이게 원래 이래요. 무대 인사를 하다 보면 되게 그 말리는 일이 생기는데 오늘은 재밌게 말려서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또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 어, 어디서 오셨어요?
예, 아니요.
멀리서 오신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 안산에서 왔어요.
아, 그러면
수험생 딸이랑 같이 와가지고 여기 앞 고삼이거든요.
아, 딸은 어디 계세요? 아, 정말? 고삼이에요?
네.
그러면 이걸 볼 게 아니라 공부를 해야지.
아니, 시험, 시험이 금요일 날 끝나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아, 그쵸. 제가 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아, 화이팅! 우리 친구. 사실 수능 준비할 때 되게 힘들다고 생각했는데요. 어르신들이 크면 힘든 일 더 많다고 했는데 지금도 수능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힘내세요. 이것만 지나면 재밌게 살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책을 갖고 있는데요. 어, 어, 당장 일어나서 어필해 보실 분? 없어, 없어? 자신 없어요? 어? 아, 저요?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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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 팬이에요.
정말요?
네. 저도 팬이에요. 팬이에요.
자, 지금부터 멤버 이름 대기 하나, 둘, 셋!
한승연.
그리고?
한승연밖에 몰라요.
왜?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까 오빠가 약속했던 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특별히 저, 저기 지금 마지막 줄에서 사진을 열심히 또 조용히 찍어주시는 네, 관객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남겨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네.
인사하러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자, 뛰어가세요, 뛰어가세요. 아, 오늘 일요일 우리 친구 수능 화이팅! 어디 학교 가고 싶어요? 서울대요. 오. 아, 서울대 연극영화과. 아, 농담이었습니다. 네. 네, 좀, 네, 네, 시간을 좀 때워야 돼서. 아, 승연이 또 사인을 또 이렇게.